자, 저번 차에서 저희가 말씀드린 것처럼 catch and shoot이 있지만 이번엔 그거에 좀 업그레이드 버전, 무빙 슛, 무빙 캐치 앤 슛을 알려드릴게요. 말 그대로 움직이면서 슛을 바로 올라가야 되는데, 아까하고 좀 다른 게 서 있었을 때는 뭐 편하게 올라갈 수 있지만 제가 뛰어가면서 무빙 슛을 보기 때문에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한 발, 다음 발을 빨리 당기는 거예요. 여기에서 바로 링 쪽으로. 몸이 내가 앞으로 향해 달려가고 있지만 공을 잡았을 때 빨리 앞으로 오는 거예요. 그리고 자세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슛 자세 그대로 해서 움직이면서 바로 슛. 제가 보여드릴게요. 자, 가면서 바로 슛. 여기까지. 똑같이 움직이면서 하프 스텝. 달려가서 점프, 슛. 근데 여기서 하프 스텝의 장점은 내가 one two step을 밟으면 중심이 흔들릴 수 있지만 하프 스텝으로 간다면 정상적으로 스텝 좀 더 빠르게 한번 보여드릴게요. 달려가면서 하프 스텝 슛.